2025년 2월 법무부가 민법 일부 개정 법률안을 발표했습니다. 국민 생활과 경제활동에 밀접한 계약법을 중심으로 현대화를 목표로 하고 있는데요. 이는 58년도 민법 제정 이후 67년 만에 이루어진 주요 개정으로 변화된 사회, 경제적 현실과 글로벌 스탠다드를 반영하기 위함입니다. 첫째, 변동형 법정이율제 도입. 기존 민법에서는 법정이율이 연 5%로 고정되어 있었으나 금리, 물가에 따라 이율이 변동 조정이 가능하게 되었습니다. 둘째, 부당한 간섭에 의한 의사표시 취소 규정 신설. 연인 또는 배우자가 지속적인 심리적 압박으로 재산 증여 계약을 억지로 체결. 사이비 종교단체가 신도에게 재산을 헌납하도록 유언장을 작성하거나 재산을 양도하게 하고, 환자가 간병인의 압박으로 유언장을 작성하거나 재산을 넘기고, 강연이나 세미나에서 심리적으로 몰아붙여 상품 구매 계약을 체결한 경우, 이번 신설된 민법의 내용으로 가스라이팅을 당해 정한 의사를 취소할 수 있게 됐습니다. 피해자는 당시의 문자, 녹음, 이메일 등 증거를 수집하여 변호사의 도움을 받아 법원에 계약 취소를 청구할 수 있습니다. 기존 사기 강박 규정만으로 보호받지 못했던 피해자들에게 새로운 구제 수단이 될 듯합니다. 셋째, 계약 수정 및 해제 규정 신설. 고정금리로 대출 계약을 체결했으나 매우 이례적인 정도의 경제위기로 금리가 폭등하여 약속을 지키지 못하게 되는 경우, 특정 상품의 판매를 허용하는 계약 체결했는데 정부 규제로 해당 상품 판매가 금지된 경우, 건설 계약 중 대규모 지진과 같은 천재지변으로 공사가 중단되고 자재 공급이 불가능해진 경우, 미국 취업이민 알선을 계약하고 갈 준비를 마쳤는데 갑자기 미국 대사관에서 이민 절차를 장기 중단하는 재심사 결정을 내린 경우, 이와 같은 중대한 사정 변경이 발생할 경우 계약 내용을 수정, 해지할 수 있게 됐습니다. 예측 불가능한 상황에서 양쪽 당사자의 불합리한 부담을 줄이기 위한 조치입니다. 넷째, 손해배상 및 담보책임 개선. 손해배상 원상회복 청구와 정기금 배상의 적용 범위가 확대됐습니다. 쉽게 말해 피해를 입은 자가 그 피해로 인한 부수적인 결과까지도 보상을 받을 수 있게 된 것인데요. 화재로 인해 상가 건물이 손실된 경우 건물 복구뿐만 아니라 임차인의 영업 중단 손실도 보상받을 수 있습니다. 의료과실로 평생 간병이 필요한 상태라면 매년 발생되는 간병비도 청구할 수 있게 됐고요. 교통사고 장애를 입은 피해자가 향후 20년간의 소득 손실분을 매월 지급받을 수도 있습니다. 납품 지연으로 기업이 거래처와 계약을 취소됐다면 계약 취소로 인한 매출 감소분까지 책임을 지게 됩니다. 다섯째, 담보책임 체계가 개선되었습니다. 중고차를 구입했는데 차량에 숨겨진 결함이 발견된 경우 이전에는 판매자의 고의나 과실을 입증해야 했지만 개정 후 귀책 사유와 무관하게 매매대금 감액을 청구할 수 있습니다.
새로 지어진 아파트의 벽면 균열이 발견됐다면 이전에는 계약 해제나 손해배상이 구제수단이었지만 건설사에 직접 보수를 요구할 수 있도록 법적으로 정해졌습니다. 하자담보 책임 행사 기간도 기존 6개월에서 1년으로 연장되어 매수인의 권리가 더 강력히 보호됩니다. 여섯째, 대리권 남용과 대상 청구권의 성문화. 내가 친구에게 내 부동산을 팔아달라고 대리권을 줬습니다. 친구는 지인과 짜고 지인에게 훨씬 낮은 가격으로 팔았습니다. 내가 이 계약을 무효화할 수 있다는 법리가 민법에 규정되어 입증이 더 쉬워진 것입니다. 영수가 순이의 주택을 사기로 계약했는데 집이 불타 없어졌습니다. 순이는 화재보험금을 수령했고 영수는 순이가 받은 화재보험금을 받을 수 있는 대상 청구권을 갖습니다. 땅이 강제 수용되어 정부 보상금을 받았다면 마찬가지로 대상 청구권 행사할 수 있습니다. 판례와 학설에서 인정된 내용들이 다시 한번 법률에 명시되어 명확하게 보호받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일곱째, 용어 및 문장이 정비되어 국민들이 보다 쉽게 민법을 이해할 수 있게 됐습니다. 한자어나 일본 표현을 한국어로 수정했습니다. 궁박은 곤궁하고 절박한 사정으로, 산입하다는 계산에 넣다로 바뀌었습니다. 이번 개정안은 국민의 권리를 두텁게 보호하고 법률 분쟁 해결을 합리화하며 민법의 신뢰성을 높이는 데 기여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구독 누르시고 발빠른 부동산 소식 받아보세요. 좋아요는 영상 제작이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